궁이티비 궁이신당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은요, 이제 이천이십 년 경자년, 경자년 그 양띠 여러분들, 양띠 여러분들 좀 운을 좀 봐드릴 거예요. 음, 양띠. 자, 이천십구 년이 기해년이 조금 꼬였다. 내가 좀 꼬였다. 진짜 뭐 어떻게 뭐 좀 하려고 하니 일이 뭐 꼬였다, 안 풀렸다, 좀 너무 답답하게 넘어갔다 이러시는 분들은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는 약간 뭐라 그러지? 그동안 이렇게 막 묵었던 게 풀린다 그러나? 그런 것처럼 내가 움직임도 많아요. 어, 양띠분들 움직임도 많아. 좀 바쁠 거예요. 조금 이천이십 년이 바쁜 한 해가 됩니다. 바쁜 한 해가 되고 실속이 없이 이렇게 이천십구 년을 이렇게 보내고 계신다면 이천이십 년에는 약간 실속이 있는 한 해가 돼요. 대신에 음, 양띠분들도 사람을 너무 믿으면 안 돼요. 사람을 너무 믿으면 안 되고 조금 내 주관, 내 주관을 가지고 약간 움직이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관재가 있었던 분들이, 그런 분들이라면 관재에 있어서, 어, 좀 나한테 손을 들어주는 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관재나 약간 뭐 이제 뭐 시비송사라든지 내가 꼬여 있었던 게 조금 나한테 뭐랄까 좋은 기운으로 이렇게 풀려가는 그런 운이 됩니다. 그러면서 한 해가 양띠분들이 이천이십 년이 경자년이 좀 바쁜 한 해로 보여져요. 음. 왜냐면 이래도 그냥 바쁘고 저래도 바쁜데 실속이 없었던 이천십구 년과는 달리 이천이십 년에는 내가 조금 실속이 있는 한 해가 되고, 그동안 내가 사업이라든가 어떤 금전적으로 많이 막혀 있었던 분들은 금전이 좀 열리는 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에 내가 죽어라 진짜 열심히 했어도 성과가 없었거나 내가 진짜 이거 아니면은 안 됐던 분들 있잖아요. 뭐 사업이라든지, 응? 뭐 이렇게 그런 분들은 막혀있던 묵었던 기운이 풀려나가는 운이기 때문에 양띠 여러분들은 괜찮아요. 근데 약간 쥐띠하고는 원진이 있어요. 원진이 있는데 내 운이 좀 좋으신 분들은 그렇게 좀 풀려가지만, 하나를 또 보면은 뭐냐면 좋기도 하지만 내가 또 잃어야 될 것도 조금 있어요. 있기 때문에 포기하실 일이 있으면 이천이십 년에는 너무 안 되는 거는 조금 포기를 과감하게 하시는 부분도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다른 길로 이렇게 문을 열어 가셔도 내 기운 자체는 그래도 나쁜 기운은 아니기 때문에 좀 뭐랄까 안 좋음 속에서도 내가 좀 길을 방향을 조금 달리 하면 방향을 조금 달리 하면 좀 풀어져 나가는 그런 기운입니다.
그래도 이천십구 년, 음, 이천십구 년이 기해년하고는 이렇게 나쁘진 않아. 양띠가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음, 그래도 어찌됐든 이 기운이 풀어져 가는 기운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살 수 있는 거예요, 양띠가. 음, 양띠가 그래서 살 수가 있으니까 그래도 바쁜 한 해는 되고요. 좀 손해를 볼 것 같으면 아예 일찌감치 이렇게 포기를 하시는 거, 단념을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간에도 약간 뭐라 그럴까, 도움이 안 되는 분들은 정리를 하셔. 왜냐면 나한테 도움이 꼭 돼서 그 사람을 보는 게 아니라, 이 왜 옆에서 이렇게 쓸데없이 있으면서 도움도 안 되는데 왜 내가 이렇게 이 사람 일을 봐줘야 되고 내가 이 사람을 항상 이렇게 해줘야 되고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내가 내 거를 못 찾아. 내 거를 못 찾고 내 걸 못 가져요. 그러니까 과감하게 정리하고 잘라야 되는 사람, 과감하게 내가 또 이 사람은 나하고 진짜 아닌 것 같은 사람, 그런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끝까지 어떻게든 엮여갖고 내가 같이 가서 어떻게 잘해보려고 해. 근데 그거를 굳이 잡고 가려고 해봐야 시간이 아깝다 그러셔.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조금 냉정해질 필요도 있다 그러세요. 그렇게만 하고 얕게, 음, 얕게 좀 내 위주로 내 주관을 가지고 이렇게만 가시면은 이천이십 년 경자년은 그래도 실속 있는 한 해가 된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천이십 년 또 이제 양띠분들 나이별로 해서 이렇게 운을 또 따로 봐, 이렇게 봐드리면서 또 올릴 거예요. 올릴 건데, 자, 이 영상 보시고 또 뭐 궁금하신 부분이나 약간 지금 뭐 참 고통스러워요, 힘들어요, 음, 그런 분들은 전화로 또 문의를 주시면 또 상담을 또 제가 잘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경자년 양띠 여러분들 운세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